안성훈이 시월 한 달 동안 기록적인 수익을 올리며 가요계의 시선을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그의 바쁜 스케줄은 여전히 이어져 십일월 역시 약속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과연 어떤 활동들이 그를 이토록 바쁘게 만들었을까요? 큰 돈을 벌어들이며 무대와 스크린을 오가던 그의 열정적인 시월에 이어 다가오는 십일월 스케줄은 더욱 치열할 예정입니다. 이제 안성훈의 숨가쁜 하루와 그가 만들어가는 성공의 비결을 함께 살펴봅니다. 안성훈이 시월 한 달 동안 기록적인 수익을 올리며 다시 한번 가요계의 중심에 서게 되었습니다. 특히 음반 판매, 광고 계약, 그리고 각종 행사 출연 등 다방면에서 그의 수입이 대폭 상승했으며 십일월의 일정 또한 팬들과 대중을 위한 특별한 약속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번 기사에서는 안성훈이 시월 동안 이룬 성과와 함께 다가오는 십일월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더해 그가 어떻게 가요계와 팬들의 관심을 끌고 있는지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안성훈의 지난 시월은 그의 경력에서 가장 높은 수익을 올린 한 달이었습니다. 그의 음반은 각종 차트에서 상위권을 차지하며 팬들의 사랑과 지지를 다시금 증명했습니다. 음반 판매만으로 칠만만 원에 달하는 매출을 기록한 안성훈은 자신만의 독창적인 음악과 감성으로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팬들은 그의 노래 속에서 위로와 감동을 찾으며 그를 하나의 아티스트로 존경하게 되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그의 행사 출연료 또한 급격히 상승해 현재 일 회당 삼천오백만 원의 출연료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높은 출연료는 그의 인기를 반영하는 동시에 그가 대중성과 음악성을 동시에 갖춘 가수임을 보여줍니다. 특히 안성훈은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는 아티스트로 각종 행사에서 진솔한 모습을 보여주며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안성훈은 광고계에서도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진정성 있고 친근한 이미지는 여러 브랜드에게 매력적으로 다가오고 있으며 그 결과 많은 기업들이 그와의 계약을 성사시키고자 하고 있습니다. 현재 안성훈은 다양한 분야의 광고를 통해 대중들에게 다가가고 있으며 그의 이미지와 어울리는 브랜드와의 협업을 통해 브랜드 가치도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광고 계약은 그의 수익에 큰 기여를 하고 있으며 시월 동안 여러 광고 계약을 통해 큰 금액을 벌어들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생활용품, 식음료, 그리고 패션 분야에서 안성훈의 얼굴을 볼 수 있게 되었으며 팬들은 그가 모델로 활동하는 브랜드 제품들을 구매하며 그를 적극적으로 응원하고 있습니다. 브랜드와 팬들의 긍정적인 반응은 안성훈의 높은 인기를 실감하게 하며 그의 향후 광고 계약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안성훈은 음반 판매와 광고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소통을 위해 다양한 팬미팅과 콘서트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시월에는 여러 팬 이벤트를 통해 팬들과 직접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으며 이러한 시간은 그가 팬들에게 얼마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지를 다시금 확인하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그의 팬미팅은 매진 사례를 기록하며 팬들로부터 큰 사랑을 받았고, 그 역시 팬들에게 진심 어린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며 따뜻한 교감을 나눴습니다. 십일월에는 더욱더 많은 이벤트와 콘서트가 예정되어 있으며 팬들은 그와의 만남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안성훈은 콘서트를 통해 다양한 곡들을 라이브로 선보일 예정이며 팬들은 그의 무대를 통해 그의 감성과 열정을 직접 느낄 수 있는 특별한 시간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안성훈의 콘서트는 팬들뿐만 아니라 대중들에게도 큰 기대를 모으고 있으며 그의 다채로운 음악 세계를 만끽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안성훈은 시월의 성공에 이어 십일월에도 바쁜 일정을 소화할 예정입니다. 그의 일정에는 각종 음악 방송, 행사, 그리고 팬미팅이 포함되어 있으며 이러한 활동들은 그가 팬들과 더욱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안성훈은 대중성과 음악성을 겸비한 아티스트로서 다양한 무대에서 그의 노래를 선보이며 팬들과 대중들에게 큰 감동을 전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안성훈은 십일월 동안 예정된 음악 방송에 출연해 그의 최신곡들을 선보일 계획이며 이러한 활동은 그의 음악적 역량을 더욱 널리 알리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의 팬들은 그의 무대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으며 그는 이러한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안성훈의 성공 비결은 그의 진정성, 열정, 그리고 대중과의 끊임없는 소통에 있습니다. 그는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자신의 음악을 통해 진심을 전달하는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다양한 음악적 도전을 통해 자신의 음악적 경계를 넓히고 있으며 이러한 점이 그를 더욱 매력적인 아티스트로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안성훈은 앞으로도 그의 음악을 통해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자 하며 그가 이루고자 하는 목표와 꿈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할 것입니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며 앞으로 그의 활동이 더욱 기대됩니다. 안성훈은 시월 한 달 동안 눈부신 성과를 거두며 가요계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의 음반 판매, 광고 계약, 그리고 팬들과의 만남은 그가 대중들에게 얼마나 큰 사랑을 받고 있는지를 증명해주고 있으며 앞으로 그의 활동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십일월에도 바쁜 일정을 소화하며 팬들과 함께할 안성훈의 열정적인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며 그의 음악적 여정은 계속해서 빛날 것입니다. 안성훈의 행보는 그의 팬들에게는 물론 트로트 음악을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큰 기대를 불러일으키고 있으며 그의 음악이 한국의 전통 가요계를 새롭게 빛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안성훈은 이제 단순히 한 명의 가수가 아닌 다양한 활동을 통해 대중과 팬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주는 영향력 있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는 시월에만 칠백만 원의 음반 판매 수익을 기록하며 큰 성과를 이루었고 높은 출연료와 광고 계약까지 성공적으로 이루어내며 한국 가요계에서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다졌습니다. 앞으로도 그의 행보는 끊임없이 주목받을 것으로 보이며 이러한 성공 비결과 그의 진정성은 팬들에게 더욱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안성훈의 무대는 언제나 감동과 진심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 이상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장소이며 그가 가진 진정성 있는 감성이 무대 위에서 빛을 발합니다. 이러한 그의 무대 스타일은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그가 트로트 장르에 대해 얼마나 큰 애정을 가지고 있는지를 느끼게 합니다. 그는 자신의 음악을 통해 희로애락을 표현하며 대중들이 함께 공감하고 위로받을 수 있는 무대를 만듭니다. 특히 그의 무대는 섬세한 감정 표현과 함께 다채로운 퍼포먼스를 통해 더욱 풍성하게 다가옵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닌 무대 위에서 스토리를 전하는 듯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그의 무대 연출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하며 그의 음악에 대한 애정과 헌신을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안성훈은 팬들과의 소통을 가장 중요시하는 아티스트 중 한 명입니다. 그는 자신의 활동에서 팬들의 의견과 반응을 적극적으로 수용하며 팬들과의 특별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그는 소셜미디어를 통해 팬들에게 자신의 일상을 공유하거나 팬들의 댓글에 직접 답변을 달아주는 등 소통의 창구를 열어두고 있습니다. 이러한 방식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며 안성훈과 팬들 간의 유대감을 더욱 깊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그는 팬미팅과 같은 오프라인 행사에서도 팬들에게 진심 어린 감사를 표현하며 팬들과의 만남을 매우 소중하게 여깁니다. 그의 팬들은 단순히 그의 음악을 좋아하는 것을 넘어서 그의 성격과 사람으로서의 매력을 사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팬들과의 소통은 안성훈이 더욱 성장할 수 있는 큰 원동력이 되고 있으며 팬들은 그의 진심을 느끼고 그를 더욱 사랑하게 됩니다. 안성훈은 트로트 장르의 미래를 밝히는 젊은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음악은 전통 트로트의 가치를 지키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젊은 세대에게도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안성훈은 전통적인 트로트 음악의 요소를 유지하면서도 이를 자신의 개성에 맞게 재해석하여 대중에게 새로운 매력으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그는 트로트 음악의 발전 가능성을 넓히고 있으며 이로 인해 트로트 장르는 더 이상 특정 연령층만의 전유물이 아닌 다양한 세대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장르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의 중심에 있는 안성훈은 트로트 음악의 대중화를 이끄는 중요한 인물로 평가되고 있으며 그의 음악이 한국 음악 산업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안성훈은 현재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자신의 음악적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는 다양한 음악적 도전을 통해 팬들에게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 계획이며 향후 음반 발매와 더불어 국내외 무대에서의 활약도 기대되고 있습니다. 또한 그의 열정과 성실함은 더 큰 무대에서도 빛을 발할 것으로 보이며 그는 트로트 장르의 세계화에 대한 가능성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안성훈은 트로트 음악이 한국을 넘어 전 세계에서도 사랑받는 장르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그의 이러한 목표는 트로트 장르에 대한 그의 애정과 헌신을 보여주는 동시에 그의 음악이 새로운 경계를 넘어서는 기회를 만들어줄 것입니다. 팬들은 그의 꿈과 목표에 대한 지지를 아끼지 않으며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안성훈은 그저 성공적인 가수에 그치지 않고 대중들에게 감동을 주는 진정성 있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 무대, 그리고 팬들과의 소통 방식은 모두 그가 가진 깊은 진심을 보여주며 이를 통해 그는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행보는 단순한 연예 활동이 아닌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주는 특별한 여정입니다. 앞으로도 안성훈은 다양한 활동과 음악적 도전을 통해 그의 팬들과 더욱 가까워질 것입니다. 그는 대중에게 더 많은 감동과 영감을 주기 위해 노력할 것이며 그의 음악이 한국을 넘어 전 세계에서도 널리 알려지기를 기대해봅니다.